오늘 경기가 우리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중국이 거칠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 홈이고, 그리고 우리가 아시안게임 이전에 중국과의 평가전을 했을 때 쉽지가 않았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났던 팀들 중에서는 가장 프로 무대에 있는 선수들이 많은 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경기를 약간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경기 그래도 황선홍 감독의 전술이 정확하게 적중을 했습니다. 특히나 요 2선 라인, 요 라인에 3명 모두를 바꿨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했거든요. 우리가 원래 오른쪽에는 엄원상, 중앙에 이강인, 왼쪽에 정우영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경기는 아무래도 중국이 약간 피지컬적으로 거칠게 나오고 반칙도 많고 그런 팀이다 보니까 오늘 황선홍 감독의 포인트는 앞선에 피지컬이 조금 더 좋은 선수를 배치하자 라는 게 명확했어요. <laughs> 왼쪽에는 엄원상 선수보다 안재준 선수가 피지컬이 좋죠. 안재준 선수는 부천에서는 9번 공격수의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9번 공격수의 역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피지컬이 좋은 선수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송민규 선수도 이 선수가 측면 공격수지만 이 선수의 강점은 등지고 볼을 받을 때 돌아서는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죠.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 송민규 선수도 사실은 원래 왼쪽에 나오는 정우영 선수보다 조금 더 피지컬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선수죠. 그리고 중앙에 있는 고영준 선수도 마찬가지잖아요. 고영준 선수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강인 선수처럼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왔을 때 돌아다니면서 세밀한 패스 플레이를 하거나 창의적인 playmaking을 하거나 이런 선수보다는 고영준 선수는 세컨드 스트라이커처럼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면서 상대를 압박하고 공간으로 침투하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 2선 라인에 변화를 가져온 건 안재준, 송민규, 고영준 이 2선 라인에 조금 더 활동량도 많이 가져가면서 상대를 피지컬로 찍어 누를 수 있는 선수들을 배치를 한 거죠. 그리고 이게 사실은 우리가 경기를 보면서 공격 과정이 아무래도 엄원상, 이강인, 정우영이 있을 때보다 세밀함은 떨어져요. 세밀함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미스도 조금 나오고 하다 보니까 공격이 답답하다 라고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오늘 우리가 2선 라인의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 플러스 오른쪽 왼쪽 황재원과 박규현 두 명의 풀백이 약간 가운데로 들어와 줍니다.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인 게, 박규현 선수는 중앙 수비수 및 중앙 미드필더를 볼 수 있는 선수고요. 황재원 선수도 대구에서는 중앙 미드필더도 뛰는 선수예요. 종종. 그러다 보니까 박규현과 황재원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와서 공격 라인을 뒤에서 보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뜻은 뭐였냐면 오늘 우리가 <laughs> 약간 공격에 대한 세밀함은 떨어져도 전방에서 압박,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상대가 거칠다면 우리가 피지컬적으로 상대를 압도를 하겠다 였거든요. 근데 피지컬로 우리가 중국을 정말 완전히 압도를 했어요. 이제 그게 어떤 장면이 있었냐면 우리가 공격을 만들어갈 때는 오히려 위협적인 장면이 안 나오고 어떨 때 나오냐? 앞쪽에 약간 세밀함은 떨어지죠. 엄원상, 정우영, 이강인이 없으니까. 근데 세밀함이 떨어지니까 공격을 하다가 뺏겨요. 중국에게 볼 소유권이 넘어갔을 때 중국이 여기서부터 공격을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후방에 박진섭, 이한범 이 두 명의 선수가 있고 그리고 그 앞에는 백승호와 홍현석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뻥뻥 차는 것으로는 중국이 우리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선수들하고 패스를 주고받을 때가 있는데 이때 중국이 올라오는 순간 우리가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 전방에서 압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박규현과 황재원도 중앙으로 들어와서 압박을 해버리니까 여기서 우리가 찬스를 잡았거든요. 이 장면을 보시면 우리가 오늘 공격을 할 때 왼쪽에 있는 박규현이나 오른쪽에 있는 황재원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에서 피지컬적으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전형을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득점이 나올 때 보세요. 조영욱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가다가 중국의 수비에게 가로막혀서 볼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볼이 수비라인 앞쪽으로 흘러가요. 그런데 우리가 뒤에 어떤 선수가 있냐면 황재원 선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세컨 볼 찬스가 나오는 순간 황재원 선수가 앞쪽으로 달려나가면서 세컨 볼 싸움을 합니다. 그런데 황재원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워낙에 피지컬이 압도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세컨 볼이 흘러나올 때 황재원 선수가 빠르게 달려나가서 중국의 선수가 볼을 받기 전에 여기서 압박을 해서 볼을 빼앗아냅니다. 여기서 볼을 빼앗으니까 황재원 선수가 다시 공격을 시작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위기 상황이 나오면서 중국이 어설프게 반칙을 하죠. 여기서 반칙이 나와서 홍현석 선수가 너무나 멋진 프리킥으로 첫 번째 득점을 기록을 했었죠. 이 득점 장면이 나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파울을 얻어낼 때 황재원 선수를 약간 중앙 지역으로 밀집시키면서 오히려 중국이 수비에 성공해서 올라올 때 제압박을 해서 빼앗는다. 이 패턴을 황선홍 감독이 오늘 분명히 의도를 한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입니다. 이한범 선수가 단순하게 앞쪽으로 붙여줘요. 그런데 붙여줬을 때 특히나 오늘 이 오른쪽 측면에서 안재준 선수가 중국의 측면 수비수랑 싸울 때 제공권 싸움에서 거의 무조건 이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공권 싸움에 이기니까 옆에 있는 조영욱 선수에게 떨어뜨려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이 장면도 보시면 안재준 선수가 뛰어갑니다. 그리고 당연히 중국의 수비수도 뛰어가죠. 이때 우리의 공격이 되게 단순하게 앞쪽으로 일단 붙여줘요.
붙여주면 안재준과 중국의 수비수가 스피드 경쟁 그리고 몸싸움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안재준 선수가 피지컬로 그냥 밀어버립니다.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왔거든요. 이 장면에서 안재준 선수랑 몸싸움을 했던 선수가 뒤쪽에 그냥 넘어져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지만 공격이 됐어요. 그리고 중국이 오히려 우리가 그냥 피지컬로 압도를 해버리니까 중국이 되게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보시면 계속 우리가 세컨 볼 찬스에서 이기고 단순하게 그냥 붙여놓고 달려가서 세컨 볼 가져오고, 이게 황선홍 감독이 그래도 오늘 경기에서 중국을 잘 연구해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경기에서 위기 상황이 그 중간에 우리가 미드필더 라인에서 패스미스가 나와서 결정적인 찬스 한번 나왔던 거, 그거 빼놓고는 중국이 정상적인 공격으로 우리의 골문을 위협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황선홍 감독이 플랜을 너무나 잘 짜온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중국이 본인들이 분명히 지고 있는데도 라인을 끌어올리지 않았거든요. 우리가 마지막에는 심지어 2대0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두 골 차인데도 라인을 안 올렸어요. 근데 이게 안 올린 것보다 못 올린 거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게 있냐면 엄원상, 정우영, 이강인이 빠졌지만 앞쪽에 있는 조영욱, 송민규, 안재준, 고영준 다 빠른 선수들이거든요. 특히나 오늘 경기에서 좋았던 선수가 홍현석 선수입니다. 홍현석 선수의 패스가 너무나 잘 들어가다 보니까 중국이 어설프게 라인을 끌어올리는 순간 홍현석의 패스가 뒷공간으로 들어가면서 그냥 중국의 수비 라인이 무너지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이게 나오니까 중국이 90분 내내 한 번도 라인을 못 올렸고, 심지어 후반전에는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니까 더 라인을 못 올렸죠. 이 장면 보시면 중국이 1대0 상황에서 라인을 한번 끌어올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라인을 끌어올리자마자 홍현석 선수가 볼을 잡고 앞을 바라봤을 때 일단 앞쪽에 선수들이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조영욱, 왼쪽에서는 송민규 선수가 뛰어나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홍현석 선수가 너무나도 날카로운 패스를 조영욱 선수에게 뿌려줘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중국이 라인을 한번 올리자마자 측면 공간에서 조영욱 선수가 뛰어들어가면서 홍현석 선수의 패스를 받아주는 장면이 나오고, 여기서 조영욱 선수가 그냥 1대1 상황에서 중국의 수비수를 한 번에 스피드로 그냥 밀어붙여버리죠. 그리고 피지컬도 좋다 보니까 중국의 수비수가 밀어내질 못해요. 그래서 측면 돌파에 성공을 해서 안쪽으로 크로스가 들어가고, 그리고 아까 봤던 것처럼 반대편에는 송민규 선수가 뛰어들어가고 있었으니까 크로스, 송민규의 침투, 이 조합이 맞아떨어지면서 득점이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이 장면이 이제 이강인 선수도 들어왔을 때 장면인데, 이강인이 볼을 잡고 있을 때 중국이 아무래도 두 골 차이가 나니까 수비 라인을 약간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였고 이강인에게 집중 마크가 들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이강인이 뒤에 있는 홍현석에게 패스를 보내줬는데 여기서 홍현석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 이강인 선수가 약간 볼을 띄워줬거든요. 띄워줬는데 띄워준 볼을 원터치로 반대편에 뛰어나가는 황재원 선수에게 바로 뿌려줍니다. 이 패스가 들어가니까 중국이 라인을 어설프게 끌어올렸다가 뒷공간이 무너지는 장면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뭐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니까 이제 이런 장면도 나오는 거잖아요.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침투하는 엄원상에게 이강인의 패스 한 방, 이거 들어가면 중국이 뒷공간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도 패스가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엄원상이 한 번에 중국의 수비라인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장면인데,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오니까 다소 오늘 경기가 우리가 걱정했던 것에 비해서 중국이 의욕도 조금 없고, 그리고 라인을 올리지도 못하고 저돌적인 경기도 안 하고, 경기장에 5만 명의 관중이 본인들을 응원하는데도 맥없이 경기를 해서 우리가 생각보다는 수월하게 4강전에 올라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이제 좋았던 건 중국의 그 5만 관중이 경기를 시작할 때는 계속 이제 응원 소리, 짜요짜요가 들렸었는데 전반전 두 골이 들어간 이후부터는 아예 그런 환호성도 안 들릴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과의 경기에서 안 좋은 골을 당하기 싫으면 이렇게 압도적으로 그냥 실력 차이를 보여줘야, 그래야 중국이 뭔가 거친 플레이도 잘 못하고 뭐 판정에 대한 그런 불만도 안 나오고 애매한 판정도 안 나오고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경기는 정말 피지컬적으로 일단 압도적으로 이겨버리고 중국이 올라올 때 카운터 넣어서 득점하고 이러니까 중국이 오늘 아무것도 못하는 매가리 없이 우리에게 패배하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우리가 이제 만나야 하는 상대가 정해졌어요. 우즈베키스탄을 만나거든요. 이게 수요일 9시에 펼쳐지는데 우리가 우즈베키스탄을 만날 때마다 피지컬 싸움에서 약간 고생을 했던 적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황선홍 감독이 이제 오늘 경기에서 피지컬적인 선수들을 통해서 중국에게 우위를 잡았으니까 과연 다음 경기에서는 피지컬적인 선수들을, 오늘 선발로 나왔던 안재준, 고영준, 송민규를 활용할 것인지, 아니면 후반전에 나왔던 조금 더 섬세하고 테크니션에 가까운 이강인, 엄원상, 정우영을 활용할 것인지, 황선홍 감독의 선택에 아마 다음 경기의 전술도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경기는 황선홍 감독이 좋은 판단과 좋은 전술, 그리고 중국에 대한 대비를 잘 해서 나온 경기였다.